미국이랑 한국이랑 학교 수업 비교했을 때 다른 점 어떤 게 있어요?
급식이랑 <laughs> 수업, 수업.
수업, 수업. 음.
수업은 그냥 자유로운 거?
한국은 좀 자유롭지가 않았어?
음, 좀 그냥 감옥 같은 느낌?
음,
한국은? <laughs> 미국은 약간 음, A 플러스 감옥 느낌?
음.
그래.
아, 같은 과목인데 <laughs> 독방이랑 <laughs> 플러스 감옥의 질을 따지고 있는 거야, 지금?
음, 음. 그리고 더 쉬워, 미국이.
수업이 더 쉬워요?
음.
아, 왜 감옥같이 느껴졌어? 한국은?
한국은 갇혀 있으니까. <laughs> 갇혀 있으니까 감옥 같지.
뭔가 제약이 많아서
음,
아, 제약이
하지
약간
많은 거, 아, 그래서
말라는데.
음.
감옥으로 느껴졌어? 제약이, 뭐 하비는 뭐 하고 수업 시간에 뭐 하고 싶었는데?
축구하고 싶었어.
아, <laughs> 수학 시간에 축구하고 싶었구나.
음.
아,
다음 뭔데요? 빨리빨리 합시다.
근데 그러면은 배우는 수업이 미국이 더 쉽다고?
배우는 거는 더 쉽지.
아, 근데 선생님들은 어때?
좋은데?
한국 선생님이랑 미국 선생님들의 비교 어떤 틀려?
음, 약간 한국 선생님은 다 케어를 해주는데 약간 미국 선생님 약간 신경을 덜, 좀 덜 써.
음, 아, 스스로 하게끔 하는구나.
음, 좀 혼자 하게끔.
아, 한국 선생님들은 하나하나 다 도와줬었어?
음, 뭔가 음, 그냥 그 경비원 같이 있어. 그 수, 그 감옥에 지키는 사람.
경비원? 감옥을 지키는 친구들은 좀 어때?
아니 그냥 <laughs>
한- 한국 친구와 미국 친구의 비교.
좋은데? 그냥 똑같은데?
음, 친구들은 한국 친구도 좋았고 미국 친구도 좋았어? 음, 미국에서 와서는 주로 친구들이랑 뭐 해?
뭐야?
친구들이랑 수업, 아니, 학교에서 뭐 해, 주로?
그냥 그 그룹에 그룹으로
음, 음,
막 그 선생님이 하라는 거 하거나 아니면 그냥 쉬는 시간에 같이 놀고 하지.
음, 음.
밥 같이 먹고.
학교 생활에서 미국이랑 한국이랑 좀 다른 점, 음, 음,
학교 생활? 아까 말했던 거 아니야?
음.
학교 생활 그냥 더 쉽고 생활?
수업 시간 말고 그냥 뭐 학교 분위기나 학교 건물도 얘기할 수 있고,
그냥 평화로운 평화로운 미국은
어, 미국은 평화롭고 한국은 그러면은
한국은 그냥 전쟁터 전쟁터
어? 전쟁? 왜 전쟁터 같은데?
그냥 느낌이 있어.
전쟁터 같은 느낌이 있어?
그냥 싫어.
아, 하기 싫어.
하빈이 근데 미국에 오기 되게 싫어했었잖아.
안 할래. 으흠.
근데 어떤 거 같아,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그냥 그래?
지금 그냥 그런데 더 좋아, 한국보다.
한국보단 더 좋아?
으흠.
결론은? 음, 미국 급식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주세요. 급식은 좀 어때요?
급식은 내 입에 맞아.
하빈이 입에 딱 맞지?
으흠.
햄버거 좋아하고 피자 좋아하고 감자튀김 좋아하니까. 한국 급식이랑 미국 급식이랑 어떤 게 더 좋아요?
미국 급식.
미국 급식이 좋아요?
<laughs>
그렇군요. 하빈이는 애프터스쿨 배우는 게 농구하고 있잖아요.
으흠.
음, 수업은 어때요?
좋은데 축구 좀 해줬으면 좋겠어.
음, 축구 수업이 없어서 음, 축구도 배우고 싶고 농구도 배우고 싶고 그치?
축구 수업이 없어. 음.
근데 수업 시간에 이제 선생님한테 배우는 거는 만족해요?
수업 시간에요?
음, 농구
그냥 수업 시간에 농구 안 배우는데.
아니 애프터스쿨.
애프터스쿨 그냥 그냥 노는 건데 가르쳐주는 게 아니라 그냥 노는 거 같아.
음, 그래?
농구로 막 경기하고 연습, 슛 연습만 하고.
음, 음, 신연습도 하고 <clears throat> 스킬을 가르쳐주진 않고 주로 노는 느낌의 수업을 하는 것 같아.
음흠. 음흠.
음, 하빈이 반에는 어, 인도 친구들이 제일 많아?
하, 인도, 어, 인도, 인도가 제일 많아.
제일 많은 게 인도고 그다음에 어떤 인종이 많은 것 같아?
그 다음에는 미국?
백인?
아니요. 그냥 인도가 제일 많은데.
그냥 인도. 흑, 그 아시아는
아시아는 별로 없어. 아시아, 일본.
일본 친구?
일본 많다, 좀.
음, 일본이 좀 많아.
음흠.
음.
일본, 인도랑 일본. 그렇게 제일 많아.
하빈이가 육 개월 동안 이제 학교 다니면서 좀 느꼈, 느낀 점 같은 거 있어요? 한국과 미국 비교해서도 되고,
그냥 더 자유로운 거? 미국이?
음, 수업 시간에도 자유롭고, 음, 한국은 규칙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
음흠. 음흠.
음, 그래서 미국이 더 좋은 것 같아, 하빈이도.
음흠.
음, 한국이 그리워요?
아, 아니요.
한국 안 그리워요?
아, 근데 음식이 그립긴 했죠.
한국 음식?
음흠.
어떤 음식이 제일 그리워요?
많아.
먹고 싶은 배달 음식?
배달 음식.
치킨? 이런 거?
치킨 아니면 마라탕 아니면은 뭐 아니.
음, 음. 여기서 이제 육 개월 정도 살았는데 미국 생활하면서 이제 느낀 거 어떤 게 좋고 어떤 게 별로고.
미국이요?
음,
음, 말이 안 통한 게 싫고 자, 단점이고 장점은 자유로워.
음, 음.
그냥
자유, 자유롭고 뭔가
음흠, 하라는 거 안 해도 되고 뭔가 좀 자유로워.
음, 음.
저희 아이가 워낙 엉뚱하고 개구장이다 보니 엉뚱한 대답을 많이 하기도 했는데요. 전반적으로 한국 초등학교에서는 규칙이 많아 답답했던 것 같아요. 미국 학교는 덜 답답하고 자유가 있다고 하네요. 저희 아이의 개인적인 생각이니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미국 생활에 대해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아는 한도에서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댓글은 힘이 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